계속해서 6번 문제, clock 주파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각각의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시고 내용이 기니까 해설 보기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련 내용은 최근 6년 동안에 출제된 적은 없고 개념 강의 6강에서 정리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clock 주파수라고 하는 것은 1초 동안 디지털 신호가 몇 번 발생했는지, 1초 동안에 몇 번 발생했는지 나타내는 clock 속도 단위로 헤르츠를 쓴다. 1헤르츠는 1초 동안에 한 번의 주기가 반복되는 걸 말하고, 자, clock 주파수가 높을수록 CPU 연산 속도가 빠르다. 자, 헤르츠, 1헤르츠가 되겠죠. 그 다음에 킬로헤르츠, 킬로헤르츠는 1000이 되겠죠. 그 다음에 메가헤르츠 100만입니다. 그 다음에 기가헤르츠라는 순으로 접근이 되는데, 자, 여기 1초 동안에 1000번의 주기가 반복되는 건 1kHz고 1헤르츠는 1초 동안에 한 번의 주기가 반복되는 걸 말한다. 자, 1메가헤르츠는 100만입니다. 그래서 1헤르츠는 1초, 1kHz는 1000, 메가헤르츠는 100만, 기가헤르츠는 10억, 이런 형태로 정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7번 문제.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모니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모니터의 해상도는 픽셀, 점입니다. 점. 자, 수많은 점이 모여서 하나의 이미지나 텍스트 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픽셀의 수가 얼마나 많느냐에 따라서 해상도, 선명도가 결정이 된다는 거. 자, 모니터의 크기는 화면의 가로, 세로 길이를 더한 게 아니라 모니터의 크기는 대각선의 길이를 센티미터 단위로 표시를 한다. 과거 문제에서는 표준이 바뀌기 전에 과거에는 대각선의 길이를 인치로 표시한다라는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그러나 이제 국제 표준이 바뀌어서 인치가 아닌 센티미터로 바뀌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16년, 20년에 각각 출제가 되었던 문제들이니까, 자, 모니터의 크기에 관련된 내용을 함께 정리를 해주시고, 아울러 재생률도 자주 출제가 되었던 문제들입니다. 자, 재생률 아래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픽셀들이 밝게 빛나는 것을 유지하기 위한 1초 동안의 재충전 횟수. 자, 모니터와 관련된 용어인데 하드디스크와 관련된 용어로 출제되었던 적들이 있으니까, 자, 재생률, 자, 그 다음에 모니터의 크기는 센티미터로, 대각선의 길이를 센티미터로 구분한다라는 거 함께 정리를 해주시고, 픽셀, 모니터의 해상도를 결정한다. 자, 플리커 프리라는 용어도 있는데 아래쪽 내용에서 한번 정리를 좀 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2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계속해서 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 사용하는 캐시 메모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캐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캐시 메모리는 중앙처리장치 CPU가 되겠죠. CPU와 주기억장치, 주기억장치는 밑에 나와 있는 D램입니다. D램. 자, 이렇게 피라미드를 그리면 맨 위에 CPU, 중앙처리장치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레지스터라고도 부릅니다. 레지스터. CPU 내의 임시기억장소 레지스터. 그 다음에 여기에가 캐시가 있습니다. 캐시. 그 다음에 여기에가 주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 하드디스크와 같은 보조기억장치들이 있습니다. 캐시는 SRAM을 이용하고 주기억은 D램을 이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CPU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서 SRAM이 있는데, 캐시 메모리가 있는데, 주기억 장치와 CPU 사이에서 속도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있다. 그래서 1번이 맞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캐시는 D램이 아닌 SRAM을 이용한다라는 거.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를 이용하여, 이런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를 이용하여 주기억 장치처럼 사용되는 메모리는 버추얼 메모리, 가상 메모리라고 합니다. 주기억 장치의 용량보다 큰 프로그램을 로딩, 불러와서 실행할 때 사용되는 거 역시 버추얼 메모리. 3, 4번의 내용들은 가상 메모리에 대한 설명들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현재 정답은 1번이다. 자, 2번은 D램이 아니라 SRAM으로 이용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16년, 17년 출제되었던 문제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인터넷 주소체계의 IPv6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밑에 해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 참고 정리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IPv4와 IPv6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IPv4는 32비트, 8비트짜리 4자리로 각 자리를 점으로, 자, 192.168.154.111 이 사이를 각각 이렇게 점으로 구분하고 각 자릿수는 10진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총 4자리 형태로 32비트를 사용하고, 자, 나눌 때는 A, B, C, D, E 형태의 클래스로 구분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84, 32, 32비트로 만들어낼 수 있는 IP의 개수는 전체 한 42억 개 정도가 됩니다. 42억 개 정도. 전 세계 인구가 70억을 넘어가죠. 현재는 괜찮다고 하지만 인터넷이 더 발전할수록 이 IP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현재의 IP를 좀 더 넓게, 자, 여기 보면 IPv4의 주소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IP6이 개발되었다. 얘는 128비트, 2에 128승을 하면 조경해 셀 수 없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16비트씩 8자리 형태로 쓰고 각 자리를 콜론으로 구분한다. 16진수로 사용한다라는 거. 자, 그리고 IPv4가 A, B, C, D, E 클래스로 나누는 반면 IPv6은 multi, any, uni. 갑자기 A, B, C, D에서 뭐래요? 뭘에유 방식으로 세 가지 주소 체계를 사용하는 게 IPv6이다. IPv6은 뭐래유? 충청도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각각 IPv4와 IPv6 8비트 16짜리 이렇게 거꾸로 나오는 문제들도 종종 있습니다. 16비트 8짜리 이런 것들도 정리를 좀 해 주시길 바라며, 자, 16비트씩 8짜리 총 128비트이다. 16진수를 사용하고 각 자릿수를 콜론으로 구분한다. 웹, 자, 웹이나 모바일 IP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9번에 맞는 것. 자, 9번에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어렵다가 아니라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9번에 4번 문제로 정리를 하고 마지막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윈도우즈의 실행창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익스플로러, 엣지, 엣지는 인터넷을 사용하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있죠. 익스플로러는 윈도우 탐색기입니다. 윈도우 탐색기. 자, 그 다음에 밑에 해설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참고 정리를 통해서 익스플로러는 파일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 태스크 매니저는 작업 관리자, 컨트롤 시프트 ESC를 눌러서 나오는 작업 관리자. 자, MSInfo 32는 시스템 정보를 나타내는 파일입니다. 자, 현재 정답은 2번이고 2번 문제가 조금 종종 나옵니다. 16년, 20년에 각각 출제되었던 문제들이고 시스템 구성 유틸리티 msconfig라고도 하죠. 자, 윈도우즈의 부팅 관련 파일과 시스템 관련 프로그램 설정 파일로 윈도우즈가 제대로 시작되지 않는 문제를 식별, 문제를 찾아 해당 프로그램을 격리, 중지시킬 수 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시작에다가 msconfig라고 한번 치고 엔터를 쳐보시면 시스템 구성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반, 부팅, 서비스, 시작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sconfig 시스템 구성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이 맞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100제 문제 중 첫 번째 1번부터 10번까지 문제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